아니 인간적으로 나는 틴트라 그래서 밥 먹고도 남아있을 줄 알았더니 이렇게 다 지워지면 이거 <laughs> 물틴트야, 물틴트.
틴트 물로 된 거야?
아, 실망스러워라. 근데 처음에 바를 때는 약간 피난 것처럼 입술을 칵 깨물어가지고 피 올라온 것처럼.
음.
그런데
지워지는 틴트인가 봐.
지워지네. 나는 matte liquid 립스틱 밥 먹고도 멀쩡하게 살아있는 것들을 너무 많이 발라서 이렇게 되면 바를 이유가 없다고 보지.
아니, 지워지는 틴트.
틴트의 강점이 뭔데 도대체?
틴트?
안녕하세요. LA아줌마 sophia입니다.
안녕하세요. 노마입니다. 아, 어색해.
사람들이 아이 컨택 좀 해달래.
아이, 어색해.
<laughs> 아이 컨택 해달래.
<laughs>
그리고 자꾸 이렇게 둘러보지 말고.
아이, 어색해.
그래서 오늘 이제 얘랑 만나면서 대통령 그 투표를 하러 가자. <laughs> 그래서 여권 갖고 나는 여권, 주민등록증, <laughs> 운전면허증 다 싸들고 나갔어. 하나만 갖고 가면 되는데.
음.
그러면서 이제 어저께 네이버를 찾아보니까 재외국민 등록을 했어야 되더라고요. 그게 3월 30일 날 끝나는데 2월 10 며칠부터 시작한 거야. 그때는 탄핵이 결정나지도 않았는데 재외국민 투표를 하라고 국에 왔었다는 게 그때 왜 그걸 내보냈을까?
어차피 올해 했어야 되니까, 대선을.
올해가 아니고 내년 아니니?
올해예요.
아, 올해였어요?
네. 올해 말에 아마 대통령을 뽑는 거였었을 거예요.
아, 그리고 그 다음에 바뀌고.
네.
아, 그래서 나는 사실 3월 10일 날 탄핵 발표 나는 그때 한국에 있었고 15일 날 들어왔는데 그게 이제 이메일로 몇 번 왔을 때 그냥 아직은 때가 아니지 않나? 아, 지금 꼭 안 해도 될 것 같은데? <laughs> 그러고서 그걸 무시한 거야, 이메일이 왔을 때.
나는 왜 안 왔지?
너는 재외국민이라는 것 자체를 어디에도 이렇게 흔적을 남기지 않았었나 보다.
나?
그러면서 그게 이메일이 오도록.
영주권자만 받는 건가?
아니야. 난 영주권자 아닌데 뭐.
음.
그래가지고 그걸 이제 지나갔는데 어저께 네이버에 찾아보니까 재외국민 등록은 3월 30일까지 이미 끝났고 <laughs> 그래서 오늘 또 영사관을 열심히 갔죠, 얘랑. 영사관 갔는데 사실 주차장에서 재밌는 일이 있었어. 주차장이 너무나 만차여가지고 여기 이렇게 도와주시는 분들이 있었는데 그 라티노 아줌마들이 이제 뭐 이렇게 이렇게 해줬고 한국 아저씨가 있었는데 한국 아저씨가 이렇게 창문을 내리라 해서 창문을 딱 내리니까 자빠지면 저기다 두세요. 그래서 이랑 이렇게 쳐다보면서 자빠지면 누라고?
왜 자빠지지?
저 아저씨가 뭐라 그랬니? 이러면서 우리가 한참 밀고 둘 다 생각을 한 거지. 차 빠지면 이었는데 아저씨가 딱 얘기하실 때 자빠지면 저기다 넣으세요. <laughs>
어, 그냥 당황했어.
그래서 우리가 자빠질 때까지 기다리다가 이제 차를 넣었어요.
음.
그러고선 영사관에 들어가서 이제 순서대로 이렇게 거기 직원들이 쭉 있는데 가서 주민등록증을 주고 그 사람들이 이렇게 하더니 재외국민 등록을 안 하셔서 투표를 <laughs> 하실 수 없는데요.
아, 근데 나 너무 황당했어.
너도 그래서 안 된다 그래서 내가 먼저 막 직원하고 아, 재외국민 등록을 3월 30일에 하는 거 오늘은 4월 29일인데 내일까지가 투표인데 미국에서는 그거를 못 한다고 하니 참.
음. 야, 그게 전혀 홍보가 되질 않으니 매일매일
너 같은 사람은 진짜 이메일도 안 하고 아무것도 안 했어.
아무것도 안 왔어. 그러면 매일매일 영사관 앞을 지나다닐 수도 없고 내가 가는 길이 영사관 앞이 아닐 수도 있는데 그 영사관 앞에 요만한 현수막 중간에 나무에 이렇게 가려져서 무슨 글인지도 모르는 그 현수막을 어떻게 봐?
<laughs> 그래서 내가 아, 지금은 도저히 그러면 불가능한가요? 했더니 안 된다는 거지. 그래서 재외국민 등록이라는 거를 왜 투표일에서 한 달보다 더 전까지만 가능하게 했는지. 나는 사실 이번에 투표를 꼭 하고 싶었는데 <laughs> 심지어 투표를 하시라고 조그만 동영상도 하나 만들어서 인스타그램에도 올리려고 했는데 지금 쑥스러워서 못 올리고 있어. 나는 투표를 안 했으면서 아니야 내가 안 했어도 사실 뭐 <laughs>
어, 우리는 거절당한 거야. 나 거절감이 있어.
아까 사실은 진짜 나오면서 섭섭했어.
응.
못해서.
아니, 그게 뭐 해외에 나와 있는 국민들을 다 파악하기야 힘들겠지만 그래도 뭔가 한인 단체들이 있는 뭐 교회라든지 절이라든지 뭐 이런 데다가 뭐 요만하게 만들어서 갖다 주고 이렇게 홍보라도 했었으면 아 이런 게 있구나라고 가서 등록을 하고 했을 텐데 나는 내내 그 앞으로 출근을 안 하다가 어느 날 출근을 했는데 그게 써 있길래 날짜를 보니까 나는 4월이야.
미리. 3월 30일까지였는데.
음.
그러니까 2월 중순부터 시작해서 3월 30일까지 나름 기간은 많이 줬는데 웃겼어.
줬는데 음.
그때는 대통령이 그 자리에 있었고 나오지도 않은 방 뺀 상태도 아니었고 아무것도 아니었고 그런데 그때 당시에 곧 내가 뭘 해야 된다고 생각을 안 한 거지 나는. 그러면 만약에 올해 말에 투표를 한다 그러면 3월 30일까지 재외국민 등록을 안 했으면 올 말에도 투표를 못했다? 그것도 웃기잖아. 그러니까는 뭘 염두에 두고 3월 30일로 잘랐는지를 내가 이해가 안 가더라고.
그러니까 그게 서울 같았으면 곳곳에 현수막이 있고 방송으로도 나오고 뭐 하니까 그게 될 텐데 이거는 전혀 어,
우리만 몰랐을 수도 있어.
아니야, 많이 몰랐어요.
그랬어요?
예. 오늘 만난 사람들은 다 모르고 있던데요.
오늘 아침에 교회 갔다 왔다 그랬지?
예. 거기 만난 사람들은 심지어 내일이 투표 마감일인 것도 모르고 있어요.
나는 그래도 내일 전에는 가야 되니까 오늘 너를 만나자마자 데려간 거야. 근데 여하간 투표를 못했습니다. 사실 요번에 대통령 투표 그 토론 그거 너 안 봤지?
못 봤죠.
나는 텔레비전이 있으니까.
저희 집엔 TV가 없어요.
<laughs> 그래도 인터넷이 있어서 이거 볼 수는 있잖아요. 근데 유튜브 같은 건 보지 말고 <laughs> 내가 유튜브를 하면서 유튜브에서 그런 거 올리는 거는 사실 너무 쓰레기가 많아가지고 섞여 있어서 그런 거 볼 필요가 없는데, 하여튼 TV 토론회를 보니까 내가 찍으려고 했던, 내가 좀 괜찮다고 생각했던 사람은 토론회에 나와서 너무 못한 거야. 그러니까 뭔가 그 사람이 옛날에 가졌던 그런 스킬과 그게 위축이 됐을까, 아니면 너무 부담감을 가졌을까, 이렇게 잠을 못 잔 사람처럼 이렇게 피곤해 보이면서 막 그런 게 있고, 어떤 사람은 질문을 하면 답이 계속 맴맴 돌고 포인트가 없고, 또 어떤 사람은 거보십시오 뭐 그러면서 계속 아이고 완전히 할아버지 말 딴소리 하고 있는 사람도 있고,
대충 누군지 다 알 것 같아.
그리고 이제 전혀 빛을 못 봤던 사람이 그나마 좀 토론회에서 되게 강세를 보이는 사람이 있고, 또 어떤 분은 질문은 정확하게 하는데 상대편 그 선수들이 아유 걱정 마십시오, 대개는 대통령 될 일이 없으니 그러면서 좀 쪽을 주는 그런 후보도 있고, 그래서 한 5명의 토론을 보면서 사실은 마음을 못 정했었어. 딱 마음에 막 이렇게 막 이 사람 진짜 내가 밀어주고 싶은 사람 그게 없었는데, 그래도 우리 아버지가 한국에 계시니까 아빠한테 아빠 몇 번 찍을 거야?
없어요.
누구 찍을 거야? 그래서 이제 아버지도 내가 걔가 됐으면 좋겠는데 요즘에 좀 그래? 요즘에 좀 잘 이렇게 인기가 떨어지고 있어. 뭐 그런 사람이 있는데 그 사람을 찍고 싶다고 그러셔서 나도 그냥 물타기를 거기다가 하려고 그랬는데 <laughs> 물타기도 못하고 한 표도 못 던지고 그러고 왔네요. 내가 보기엔 요번에 너무 급박하게 이렇게 돼서 모두 굉장히 나온 사람조차도 되게 준비가 좀 덜 됐다고 해야 돼.
덜 된 게 아니라 시간을 줘도 그럴 거라고 믿어요.
맞아, 맞아, 맞아. 준비가 덜 된 게 아니지.
그러니까 내가 투표권이 처음 주어졌을 때는 솔직히 나도 모르기 때문에 그냥 아, 투표권만 좋아서 그냥 주변에 어른들이 이렇게 하는 걸 봐서 제일 많이 이름이 나오는 사람을 뽑았는데 어느 순간 내 생각이 생기고 저런 사람이 됐으면 좋겠다, 저런 사람이 좋지 않은가라는 내 그게 생겼을 때 딱 보면 아, 그때뿐인 것 같아. 그때 공약으로 내놓을 때뿐인 것 같고, 그리고 이렇게 선거운동을 딱 진행해 보면 이 나라를 어떻게 끌고 나가겠다라는 것을 얘기하기보다는 서로의 약점을 잡아서 그 사람을 끌어내리는 거에만 치중을 하지, 정말 그 공약을 이 사람이 내가 믿고 찍었을 때 저 사람은 그걸 꼭 지킬 것 같아 라는 믿음을 주는 행동은 별로 안 하고 허점 이런 거 캐서 끌어내리는 것만.
그러니까 허점을 캐면서 이제 사람들이 주로 공격하는 게 뭐냐면, 당신은 대통령 되기 전에도 지금 이때 말이 달리고 이때 말이 달리고 이때 말이 달리고 계속 말이 변하는데 도대체 당신이 대통령 되면은 또 말이 변할 거 아니냐.
음. 그렇게 되면은 본인도 똑같을 거고 이 세상 어느 누구의 대통령이 나갈 사람이 없더라고요. 내가 지금까지 살면서 단 한 명도 법을 안 지키, 뭐 법을 다 지켰거나 정말 깨끗하게 산 사람 난 단 한 명도 없다라고 생각을 해.
다 지키고.
그렇게 얘기를 하면 다 찾아보면 내가 이 자리에서 이렇게 일하고 있을 때는 이런 혜택을 보면 안 되지만 그런 행동을 했을 거고 저런 걸 했을 때
세탁기에 들어갔다 나온 사람들이 자기 자꾸 세탁기 들어갔다 나왔다 나는 말을 세탁기 들어갔다 왔다고 자기는 이미 들어갔다.
아니 다 그래. 그럼 세탁기 들어갔다 오면은 깨끗해져는 나오지만 헐어.
헐어.
어,
일단 5명 중에 될 것이고 그 사람이 또 다른 5년을 이끌어 갈 텐데 <laughs> 나는 잘해야 될 텐데.
음, 잘해야 될 텐데.
잘해야 되고 이제는 사실 앉아있던 사람을 끌어내리는 걸 봤기 때문에 더 부담스러울 수 있어. 어?
그런데다가 우리는 내가 보니까 대한민국 대통령은 어느 누가 돼도 어, 끝날 때쯤 되면 다 욕을 먹는 것 같아. 어떤 대통령,
욕을 안 먹게 잘 가면 좋을 텐데 그게 이렇게 인간인지라
음, 그게 다 누구 이 사람한테 맞추면 이 사람이 욕을 하고 이 사람한테 맞추면 이 사람을 욕을 하고 다 그런 것 같아서 국민의 100%를 맞출 수 있는 사람은 거의 없는 것 같아.
그럴 수도 있어. 본인이나 본인의 가족이 부당 이익을 받지 않도록 그거에만 신경을 쓰면 오히려 그렇게 큰 문제가 안 나오는데 꼭 거기서 터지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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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음, 음.
그게 어쩔 수 없이 그렇게 되는 거야. 왜냐면 너 대통령이야. 근데 너 가족들한테 가서 사람들이 막 잘 보이는 대로 뭣도 주고 뭐 여기 오십시오 막 이렇게 되면 그게 나중에는 분명히
그거. 음. 그것 좀 안 했으면 좋겠어. 그 끝나고 하시든지, 뭐, 좀 그때는 안 했으면 좋겠어. 아니, 근데 또 보면 가족이기 때문에 그거에 대한 혜택을 어느 정도 보고 싶어 하는 그것도 사람이기 때문에 마음이 있을 건데, 그래도 너무,
이게 본인들이 그렇게 하려고 막 만드는 것보다는 주변에서 또 상황이 그렇게 되니까 결국에는 나중에 본인은 억울하지.
응, 응. 너무, 응, 응,
본인은 억울해서 이제 극단적인 결정을 할 상황까지 갈 수도 있는데 결과적으로는 결과는 그렇게 되는데 어떡해.
응.
그래서 조심해야 될 것 같고, 하여튼 투표권이 있으신 분들은 꼭 투표를 하셔서 나중에 결과가 내가 생각할 때는 저 사람은 정 아니었는데 저 사람이 돼버렸네? 라고 하는 결과가 안 올 수 있도록 꼭 투표를 하고 놀러 가시기 바랍니다. 한국에서는 뭐 연휴라며 또 그렇게 되면
아, 그래서 연휴라고 그랬구나.
연휴가 되고 그러기 때문에
어린이날도 있고.
꼭 투표를 하시기 바랍니다.
아, 투표하세요.
오늘 꽃을 입으셨는데요. 이거 좀 내리셔야 되는, 어머.
아니요, 안 돼요.
<laughs> 요거 꽃무늬 꽃무늬 저번에 노래를 부르다가 우리가 결국에는 뭐 쇼핑하러 갈까? 지난주에 우리가 아무것도 안 했지. 블라블라를 안 찍고 그냥 뭐 쇼핑도 하고 장도 보고 해먹고 내가 너한테 요리를 해줬잖아.
라볶이.
<laughs> 라볶이. 언니가 해주는 음식을 내가 지금 몇 번째 먹네? 막 그러면서 상상을 안 했던 거야. 얘는 내가 뭔가를 만들 수 있을 거야. 먹을 수 있는 거를 만들 수 있을 거라고. 그치?
그치.
<laughs> 그치.
응.
맨 처음 네가 감동했던 음식은?
닭도리탕.
나한테 닭도리탕 식당을 차리라는 극찬을 <laughs>
응, 닭도리탕 맛있었어. 응.
문제는 그 맛이 꾸준히 나오지 않는다는 거가 문제.
꾸준히 하다 보면 나올 거야.
꾸준히 하다 보면 왜 하루에도 몇 번씩 해야 되는데 내가 그게 싫어.
응, 어. 닭도리탕. 그, 저기도 맛있었어. 라볶이.
라볶이.
응.
라볶이를 하겠다 그러면서 내가 맨 처음에 꺼낸 거.
고기?
소고기를 꺼내서 국국물 하는 그 고기를 다 꺼내가지고 착 해서 국물을 우려내고.
어, 비싼 라볶이였어. 양념까지.
양념?
응.
내가 양념을 했던가?
응. 참기름도 넣고,
<laughs> 그거는 그냥 국할 때 하는 <laughs> 양념을 뭐 이거 해도 하지.
후추도 넣고, 소금도 넣고, 응, 응,
그래서 소금은 거의 안 넣었어. 내가 나중에 짜진다고 그 후추와 참기름을 좀 이렇게 넣고 고기를 이렇게 조물럭조물럭 한 다음에 전골 냄비 같은 거를 불을 달군 다음에 고기를 볶다가 이제 거기 다 이렇게 볶은 다음에 막 고기 냄새를 풍풍 일단 풍겨서.
응, 응. 소고기 라볶이는 처음 먹어보는 것 같아. 해물 라볶이는 먹어봤는데, 소,
근데 나는 어쩌다가 그냥 항상 그렇게 하면 그렇게 해서 럭셔리한
와, 라볶이 떡, 저기 소고기를.
근데 막상 라볶이를 하려 했더니 양배추 있고 그 라면 사리가 있는데 떡이 없는 기라. 또 냉동고를 <laughs> 막 뒤지니까 가래떡 가래떡을 반씩 잘라놓은 그 유물이야 사실은.
잘라놓은 거.
얼마나 했는지 몰라.
그거 다시 들어갔어?
반 쓰고 다시 들어갔어.
음.
그걸 좀 썼는데 또 그것도 괜찮았다고.
음.
떡볶이에 그 양념은 신촌 소스, 신촌 순한 맛이라는 그 떡볶이 소스를 4개나 넣었는데 내 입맛에는 안 매웠는데 매운 걸 못 먹는 노마한테는 딱 좋아가지고.
순한 맛. 음. 나 한국에 살았는데 왜 못 먹지? 매운 걸?
너는 네가 해 먹었을 때 음식이 별로 안 매웠나 보다.
나는 내가 해 먹을 때는 안 맵게 <laughs> 해서 먹는 거지.
그래서 자꾸 꽃에서 멀어지지 말고 그래서 꽃을 사러 갔어요. 꽃무늬를. 우리가 만만하니까 한번 Forever 21을 가서 꽃무늬를 찾아보자. 그래서 이제 얘를 들여 보냈지. 그래서 일단 길이가 좀 길어요. 엉덩이 밑으로 이만큼 내려오고 요가 팬츠도 좀 사서 옆에가 이렇게 좀 뚫린 걸 그래서 입어봤는데 너무 좋아하는 거야. <laughs> 거의 허벅지 맨 밑단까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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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줄만 있고 옆이 쫙 뚫린 건데 그것도 사고. 근데 오늘은 더 파격적이야. 아, 야, 일어나서 한번 보여줘야 되겠다.
안 돼, 안 돼, 안 돼.
왜?
아, 그래, 안 보여.
이건 청바지인데.
아니야, 다리를 올릴 수밖에 없는데 그럴 수는 없어. 올라가지가 않아.
나는 의자에 올라와서 저번에 그냥 무릎 이렇게 다 뚫어진 청바지, 그리고 허벅지 위에도 다 뚫어지고 한 세 군데가 뭉텅이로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이 정도는 뭐, 지금 찢어진 청바지. 찢어지게 못 살아.
찢어진 게 아니라 이만큼 빵꾸가 뽕뽕뽕뽕 나 있는 청바지를 입고 나왔어. 원래 너 원피스 입고 싶다 그러지 않았니? 꽃무늬 원피스?
그래서 원피스를 찾았는데
원피스들이 또 너무
여기는 그 중간 단계가 없어. 길이가 완전 땅바닥을 휘젓고 다니더니 아니면 완전 짧던지.
Max. 그리고 원피스들이 많이 파졌어. 많이 파지고 어떤 거는 이렇게 돼서 여기 걸쳐야 되고 여기 팔만 이렇게 있는 그런 거 있었지.
그러니까 이게 서서히 내려가야지. <laughs> 갑자기 여기서 이렇게 확 내려가 버리면
얘는 지금 이것도 많이 파진 건데 너는.
그럼
근데 이거는 이렇게 입는 거라니까 이렇게. 얘가 분명히 그날 입었을 때는 이렇게 입고 나갔어.
이렇게 입었는데 근데 지금 내가 이게 속옷을 여기에 맞는 거를 구입을 해서 이게 같이 내려가더라고.
언니 어때? 그러면서 내가 아니 이걸 이렇게 내리면 되지 같이.
전체적으로.
<laughs> 속옷이?
그래서 이게 배 밑으로 내려갈 것 같아갖고 <laughs> 이걸 더 이상 내릴 수가 없더라고.
어? 이상하다.
이게 받쳐줘야 되거든. 여기서 이렇게.
어깨에서?
그래서
나는 배 밑으로 내려갈 애가 없기 때문에 이해가 안 감. 나는 오늘 있지? 내가 갖고 있는 것 중에서 가장 빵빵한 걸 입었는데도 옷이 남아. <laughs>
아니야. 그렇기 때문에 이게 끈이 이쁜 걸 사든지.
그래, 끈을 이쁜 거. 나 이거 오늘 이 끈 했어.
응.
약간 보라색?
나 보라색 좋아하는데.
이거 갖고 가라고 할 수 없어. 근데 이거 안 맞아.
이 끈은 약해.
약해?
음,
무슨 말이야, 약하다는 게.
버티질 못해.
누드 브라는 좀 나오면 좀 그렇잖아. 근데 이렇게 이건 좀 나와. 근데 안 나와. 딱 이렇게. 너 들어가! 그러면은 딱 들어가 있어.
그 속옷을 또 사라 한번 다음 달에는.
속옷? 너 나랑 결국에는 빅토리아시크릿 갔니?
같이 갔는데 팬티 사고 나왔잖아.
갔지.
추리닝 사고 나.
내가 추리닝 샀나? 네가 추리닝 샀어?
언니, 언니 저기 한국 가기 전에 추리닝 사고, 음.
그렇지. 잠옷으로 입는다고 비싸게 주고 샀지.
그리고 나중에 레깅스 속에 입는다고 팬티를 미국 팬티를 샀지.
너?
음.
뒤에 이거?
굉장히 불편한 미국 팬티.
이거 팬티가 아니라 그냥 티 팬티.
그건 미국 팬티야.
그래서 요가 바지.
요가 팬츠 입는 날 입었어요.
응.
화장실을 왔다 갔다 할 때마다 걸어 다닐 때,
응.
이게 빨리 익숙해져야 되겠다는 <laughs> 느낌이 들었어.
뒤에 딱 붙어?
이게 티팬티는 아닌데,
아, 티팬티 아니어서 그래. 너 정확하게 이건 아니었고 이렇게 된 거였는데.
이렇게 높이 올라가는 거였는데, 그런 걸 태어나서 처음 입어가지고,
응. 그러니까 엉덩이 부분이 허한 거지. 엉덩이 부분이 없어, 팬티가.
엉덩이도 허하고, 이게 감싸야 되는데 안 감싸고 그 사이에 자꾸 끼어 들어가니까 너무 불편한 거야.
<laughs> 아, 여러분은 대통령 그 투표를 꼭 하시고요.
음.
<laughs> 대통령 투표하라 뒤에다가 꽃무늬에서 갑자기 위에서부터 속옷으로 쭉 내려가 버렸네.
이거 음란 동영상으로 분류되는 거 아니야?
<laughs> 이거 아줌마 수다니까 그 저희
그러니까 그게 되게 티가 안 나는 거는 참 좋은데 그게 빨리 익숙해져야 되겠더라고.
익숙해지세요. 방법은 익숙해지시는 방법.
자주 입어야 되는데 화장실 가서 나올 때 오래 걸려. 이게 불편하니까 자꾸 이쪽으로도 이렇게 해보고 이쪽으로도 이렇게 해보고.
잡아당길 게 없어 근데.
어, 어.
중심만 맞으면 되지 뭘 잡아당길 건 없어.
그냥 자꾸 뭐가 이게 낀 것 같으니까 빼려고 그러고 막 이런.
근데 내가 저번에 너한테 얘기했는데 이 요가 팬츠는 속옷을 안 입더라고 미국 애들이.
음. 안 입으면 안 돼요. 저는 안 <laughs> 입으면 안 돼요.
그리고 나도 안 입는 거 되게 싫어하고, 그리고 여하간 한 번 입고 빨고 한 번 입고 빨고 하기 싫으니까.
네.
그리고 그 요가 팬츠는 나는 드라이어에 안 넣어.
그럼 그냥 말려요?
그냥 걸어서 말리거든?
응,
왜냐면 그 스판덱스 아니야.
응,
근데 뜨거운 드라이어에 넣으면 그게 나만 할까 싶어가지고.
응. 늘어나나?
아니, 탄력이 없어질까봐 그러는데 사실 안 없어지더라고. 내가 넣어보긴 넣어봤는데 그냥 그래서 그냥 걸어 말리거든.
응. 그것도 다 생각을 하겠지. 미국은 세탁법이 이러니?
얘네들이 분명히 드라이어에다 넣을 것이니까
음. 근데 그게 만일에 안 되는 옷감이면은 거기에 써붙였을 거야.
드라이어에 넣지 말라고.
응, 응, 응.
근데 너 그거 봐? 일일이?
나 봐.
오, 보는구나.
응.
나 안 봤네.
왜냐하면 그거 안 보고 빨았다가 낭패 본 게 많기 때문에.
나 이 옷.
응.
이 옷 빨았어. 이건 빨면 안 돼. 드라이 해야 되는 옷인데 빨아서 어떻게 됐게?
음.
속에감이 그래서 긴 거야 지금.
아,
<laughs> 이게 아이 또 보여줘야지. 아, 이거는 그게 꼭 이렇다니까.
어머, 되게 언니 섹시해.
이게 속에감인데 이게 살짝 길고 겉에감이 살짝 짧은 이유가 내가 물에 빨았어. <laughs> 이거를 항상 드라이 클리닝인데.
아, 원래 이거 그냥 하나로 속치마 개념이구나.
그냥 왜냐면 이 치마가 비치잖아. 그러니까 치마감이 두 개 있었거든. 근데
그래도 언니 이거는 이 정도로 이렇게 하니까 그냥 오히려 하나짜리보다 훨씬 난데?
그러니까 나만 의식 안 하면 남들은 아, 저런 옷인갑다 그러지.
음, 음. 그 이 정도면 괜찮은데 줄어들었거나 이것만 갑자기 휙 이만큼이 올라가 봐. 진짜 이상한 거지. 그래서 꼭 읽어요, 저는.
그렇게 잘 읽는 사람이 하얀색부터 검은색, 빨간색까지 다 같이 해가지고 세탁을 하냐?
음. 읽고선 아무 문제 없으면 다 같이 더.
<laughs> 나는 세탁할 때 하얀색 타월 따로, 그다음에 빨가리리리리한 애들 따로, 그다음에 까마티티하고 청바지 따로, 그다음에 나머지 뭐 노란색, 초록색 뭐 이런 애들 뉴트럴한 거 따로 이렇게 빨래를 하는데, 얘는 원래 집에서 한국에서 흰색부터 검정, 빨강 모든 걸 한 번에 쫙 해가지고 거기에 타월까지 들어가서 까만 옷이 많으니까 다 빨면 그 타월에서 까만 옷에 막 붙어서 또 그거를 항상 이렇게 떼어냈다는 거야.
음, 음. 우리는 솔직히 흰 옷이 별로 없기 때문에 엄마나 나나 누구나 흰 옷이 별로 없기 때문에
흰 옷이 별로 없어서. 그러면 너네 집에 뭔가 흰색이 있으면 좀 그것들이 누래질 가능성이 있는데 약간
그러니까 타올 같은 거는 색깔이 좀 변형이 돼도 어차피 갖고 나갈 게 아니기 때문에 그냥 같이 하고 속옷도 흰색을 사도 그건 속에 들어가는 거니까 안 보이니까 그냥 빨고.
상관없고.
음. 음.
그랬구나. 아, 까만색이 대부분이어서 그냥 한 번에 빤다.
대부분. 근데 예를 들어 회색 티가 있는데 청바지를 새로 사서 빨려고 하는데 청바지가 물이 빠지는 그거라고 뒤집어 까서 보고 빠질 수 있으니 따로 빠세요.
음,
그러면 그거는 빼고 새로 산 거.
음, 음.
뭐 이런 경우지.
우리는 대충 읽어봐서 크게 뭐 이거는 뭐 세제가 묻으면 찢어집니다. 뭐 이런 천 그런 건 빼. 그렇지 않으면 그냥 다 통째로 다.
다 통째로 다 넣고 그냥 막 돌려.
음,
아, 나는 그래서 너 우리 집 빨래 봤잖니 그냥.
그렇게 분리해서 못 빨아.
근데 일주일에 한 번 해서 그게 양이 많아지는 것 같기도 하고. 몰라, 이렇게 빨래가 우리는 많어?
우리는 우리도 일주일에 한 번 빨래를 빠는데 양을 두 개로 나눠서 빠는 거지 분류를 해서 빨지는 않아.
애가 하나 빠졌는데도. 그래서 투표권 있으신 분들은 이번에 꼭 투표를 하셔서 결과가 어떻게 되든 간 본인의 투표권은 행사하시기 바랍니다. 저희는 쑥스럽습니다. <laughs>
거절당했습니다.
거절당했습니다. 가서. 다음에는 좀 미리미리 알아서 챙겨가지고 해야 될 것 같아요. 노마의 꽃무늬 티셔츠가 좋으시면 엄지척 눌러주시고 제 채널 구독해주시고 다음에 또 뵐게요.
아야, 이 틴트는 이렇게 주스만 먹고 나면 지워지는데 어떻게 해버려? 이렇게 지워지면 곤란한데?
잘 지워지는 틴트구나.
좀 지워지네, 잘.
음. 뭐 수시로 갖고 다니면서 발라야 되겠구나. 이거 한 달 못 쓰겠는데?
그게 무슨 틴트야. <laughs> 위에 한 줄, 응? 밑에 한 줄, 그 다음에 안에 한 줄 이렇게 테두리만 있고 자꾸 지워져 버리네? 이렇게 입술이 지워져 버렸어.